就考虑到 能偷牛头大，把沙皇前 期对线稍微的发育一下，然后通过偷 牛头大来 游龙团战，
밴 pick 접근이 좋아 징동 지금. 어 근데 아이지 사일러스 pick 개크랙 코렉. 이건 사일러스 pick 너무 좋죠.
切换简单模式了，直接到打团，
아지르, 시비르, 알리가 다 궁이 맛있어서 아이지 사일러스 pick 너무 좋아 보입니다.
是直接到打团。但这个队稍有点被动，
感觉开团有点
저는
对，这个阵 容
太少了，
일 세트 ban pick을 봤을 때 인비터스 게이밍의 ban pick이 더 좋다고
稍有点被动，选布隆。
主要这样的 话，这阵容 感觉打到中期 就很看Rookie 的发挥啊，他得一直偷大出去找机会 了。
생각합니다. 일단 사일러스 tier가 너무 높고요. 이 판 사일이 시비르, 알리, 아지르 궁이 세 개가 너무 맛있어서 tier가 너무 높고, 정글에서 트런들이 있는데 또 top에 크산테와 알리스타가 있기 때문에 트런들의 활약
而且就这把线 也没有想象中的那么 舒服，
还行，
가능성도 높아지고, 결국
就对 着，
还能拿点小优势吧，但 其实差不多你也压不住左边这两个。
징동이 이제 받아치는 조합이기 때문에 아이지가
是。
而且 我觉得 这把对 于京东来说，因为 是 本赛段的第一场，我们得进游戏看一下他们对于这个换线时机的 把握 是怎么样 的。
이니시를 거는 구도로 봐야 되는데 라인전 주도권부터 아이지가 있기 때문에 게임 snowball, 시비르, 아지르 그리고 그 크산테가 완기를 하기 전에 아이지가 snowball을 굴려서 좀 이길 가능성이 높다.
对啊，而且 I G 的阵容 一级有点 厉害他可以前面直接换眼
그래서 아이지 ban pick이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
呃，布隆巨魔塞拉斯，
有点不想离开这舒适区。
但感觉还是得换啊，魁已经往下走了
呃，主要是我不知道对面打野到了呀，下路这个位置其实有机会来 动一
，W 还空了。
아, 예?
动。
巨魔直接过来，嘎啦开自己的疾跑，佩子先交闪现，牛头帮忙顶走巨魔，
페이즈?
那这样要死
但布隆挂被动，
페이즈
了。
应该是要死了，甚至过来小薇再 补一个闪现的 伤害，差一枪平 A，嘎啦拿到这个一血，但是 勋也过 来，后 续没有 留人了，京东还要打 吗？
그대로 쓸어 어, 줍니다. 웨이의 bottom ganking. 자, 그리고 윙크 윙크 점멸까지 쓰지 않고요. 오히려 슈니 슈니 플래시 위험하죠? 슌 플래시 위험하죠?
勋这个位置 状 态已经
어, 근데 산테가
呃，主要
打得很
여기서 나오네?
小徐马上也到 了，哎，闪 现
差了，
그래서 앞으로 뜨는 판단?
连输了，把人顶走了。
勋也 被无尽厮 守，交 一个闪现，反而把小徐给粘住 了。
와, 근데 산테 백업이 너무 좋았다. 이거는 산테 없었으면 다 죽었음. 샤오수 커버가 좋았습니다만 어쨌든 웨이의 날카로운
嗯，我觉得这 波京 东。
有点强行。
ganking.
但这段时间因为还是两个虫子的存在哦，下路推镀层的进度明显要更快一些，而且兰博大招清过线，这波小徐有危险啊！巨魔是带着一发大招来的，这个强权 至 上一吸，小徐可能会死哦。
자, bottom dive 설계. 하지만 그 상태니까 킹 상태니까
但布隆离这个第一时间有点远啊，
嗯，布隆得
킹
绕了一圈。
过来，来看一下小徐先被粘被动，小徐W 顶的不错，但是巨魔吸完还是太脆了，I G 没问题，在下半区再拿到一次波。
상태니까 킹 상태. 응, 트런들이야. 진압 진 앞에 삑삑삑삑삑.
布隆这位置。
자, 드래곤까지 아이지.
还好有护 盾哦，没有被打掉太多的血量，
일단 그 상태가 먼저 붙고요.
呃，这 龙过来，但是要被打掉了。
有点来 不 及了呀！
왜 용 먹고 튑니다.
小薇直接 Q 成，I
其实可以撤 I G，看怎么说 也不能
자, 아지르와
G 好像
对战啊。
뒷각. 아지르 뒷각이 좀 매섭긴 하거든요.
想接，因为他们让Rookie 也踢了，无尽厮守中了牛头，牛头把气泡开起来，Rookie 的 位置有点 远，兰博撒了 一个大，撒的稍微有点一般，猴 子大大凌空转起来，但是没有 伤害呀。
분신은 빠졌고, 어, 이퀄라이즈 미사일 그렇게 맛있게 들어가지 못했고요. 그리고 더샤이가 페이즈 쪽 밀고 있는데 루키 들어가서 알리스타 와, 더샤이 핑포 미쳤고요.
Rookie 偷 了 牛头大进去，直接把配子 人头拿到，牛头的大还捏着，Rookie 在人群里闪电五连鞭，勋也被带走，这个时候他才开出坚定 意志， 一个人赶着两个人 走，在一个条路拉到了沙皇，沙皇是没有闪现的，推完之后小薇直 接交出 闪现，Rookie 又来了，沙皇飘进去 想换人头，换到 一个赛大，但也仅此而已了。
루키 알리스타 공을 뺏은 상태입니다. 아, 더샤이와 루키, 아이지 롤드컵 우승의 주역 두 명이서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며 JDG 스카웃이 불꽃 kiting을 해보지만 아직 데미지가 부족하고요. 진짜 잘했는데 스카웃? 근데 데미지가 아직 부족해. 십일월 아지르가 아직 힘이 안 올라온 타이밍이라 그때 아이지가 응징을
双方在这波团 打出 了一波一换 五啊
哇，这波游龙了，
잘했죠.
！I G 推掉了，
而且京东还想出来接吗？
呃，又被柱子卡住了，牛头大招要开出来，布隆一个大，在这个口子里直接击 飞了三个人，位置有大招也被击杀， 谁点的果子？
자, 트런들을 메인으로 밀고 들어가는 아이지. 징동이 너네 누웠어?
勋被炸 了 回来， 哎， 但炸回来把嘎啦给拍死了，但正 面西威也活
그, 근데 그 와중에 슌이 반란은 잘 마무리 지었는데 페이즈를 또 웨이가 마무리 지으며
全
不下来。
게임이 좀 걷잡을 수 없이 터지죠?
倒了呀！这 小爱口，这不还
네,
你你
在守塔。你如果不来的 话，你没事儿做，就只能在 后面挂着 了。
페이즈도 아쉽긴 하죠. 근데 페이즈는 이해는 되는 거지. 아쉽긴 한데 이해는 되는 게 미싱이랑 호흡 겨우겨우 이제 중국
要不过来 看两眼 吧，万一呢？怎么说？
真万一吗？
가서 의사소통도 안 되는데 겨우겨우 미싱이랑 호흡 맞춰놨는데 갑자기 bottom
对吧？真 得来看吧，没 事做了， 关 键。
你 万一打输不就 落后一
듀오 바뀌니까 이해는 되긴 해.
那万一打赢不是翻了吗？
万了吗？那你 打输直接落后一万啊！
근데 아쉽긴 합니다.
真要来了，挤这个口子，塞纳的无尽刺手空了，小薇先卡一个柱子把耶夫给卡住了，猴子被迫交了分身，
呃，牛换了个城。
아 루키 아래에서 드리블 쳤고요.
侧 面Rookie 是偷了牛头 大招，但正面布隆直接开起来， 埃及 不打完恶大汗就跟你接团， 兰博大打得不错，勋被击杀，小薇回身 先成恶大汗，再回身吃 牛肉，Rookie 偷牛的大， 扛 着上方的防御塔打 三 个防，Rookie 还在战，这个防御塔像是在给他挠痒痒，Rookie 追着 A 把配子的闪现 A 出来，他拉出了防御塔 的范围，后面嘎啦轰出了一个三杀，哇，这
이퀄라이즈 미사일 너무 잘 들어갔고요. 슌의 오공 그대로 컷. 윙크 봉풀쭉. 아 스틸 실패. 루키 적진한 가운데 알리스타 궁극기 들고 사일러스 안 죽어요. 안 죽어요. 타워 계속 맞고 있는데 아지르 패시브 타워 계속 맞고 있는데 사일 안 죽어요? 사일러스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 와 루키의 미친 드리블.
还要追，配子没闪的，下一个柱子
还要追！
기
好了，直接就杀了。
小薇有网板的加速，下一个柱子什么时候好？
강타?
直接一个减速惩戒，不
마무리. 아이지.
OK，
用柱子了，有点夸张。你看到那个 Rookie 在干什么了吗？
他他在塔下
他他顶着那个他顶着那个太，
진짜 잘하죠 아이지? 에이.
啊，直接把大开了。
持续时间快到了，持续时间快到了，来了，火箭腰带 撸上来，I G 还是假打龙真开团，正面 Scout 推完 等下等下交闪回来把他给击杀，布隆再一个大招在口子里击飞了两个人，猴子也被击杀，佩子开一个光盾没有用，感觉要一波了。
자 루키 사일 궁 쓰고 들어가죠. 루키. 아 그 사이에 아지르 그대로 터지고 페이즈도 마무리됩니다. 트리플 킬. 아, 아이지 너무 잘해요 진짜.
最后 剩一头老牛，老牛这边被挂上 两层印 记，牛的 二连回去，弱了，二十六 分钟吗？
TES 상대로 패배를 하긴 했지만 티에스를 제외하고 모든 팀 상대로 매번 이렇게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뽐내고 있습니다.
二 比二十，都极其出色，
일 세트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이십 대 이 아이지가 징동 잡아냅니다.
这把 真的是完美发挥，
完美发挥。那这样伴随着基地被打来了，本场比 赛的M V P 给到的是打野的小吴啊，纳亚菲利只 有这个了，因 为需要 持续输出，那就 也 需能跟 对位的。
제제. LCK 본 사람 많으니까 난 LPL 살짝 어 웨이 나피리. 아 나피리는 구데기 같긴 한데 살 리신이 한단 말인데 일단 레넥 레넥이면 top 오로라 돌릴만해요.
再想一手， 你 这上去不是阿罗拉换上？
아 애매한데?
但是京东这个东西比起 上一把那个 基本靠牛 头先手 的阵容要强太多了。
둘 다 할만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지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就赢一手开的很快。
챗지피티 나옵니다.
是啊，
就这个 瑞 尔或者安妮大的特别好的话，阵容就
저는 아이지가 밴 pick 더 잘한 것 같아요. 자 챗지피티 강한 이니시, 초중반 타이밍,
大陆这 个洛可能对 线没那么
主要这
단일 타겟
舒服，
把京东自己 进攻压力 要拉满了，
폭딜, 후반 지향 변수 창출 poking, poking
是
对吧？因为京东这 阵容没什么后期啊。
진입 혼합, 혼합형.
不好配合，然后安妮也不好开。
밴 pick 완성도 기준은 징동 조합이 더 직관적이고 강하다.
先看对线吧，这阵 容中路得顶 住啊，下路得。
我觉得就 不得不提的是，在打野属性上面，这 把皇子是前面一一 直能做 事的。
예상 승률 육십에서 육십오, 삼십오에서 사십. 어, 징동 조합이 육 대 사.
小薇上，但感觉这个显然有机会，但 小薇还是选择了先 B 往下走。
어, 왜 이걸 집을 찍네? Bottom dive?
I G 想强行动下路，
呃，京东想强行动下路，下路过来，背后治疗先
啊，京东。
선일거든요?
给，想开这个 Q Q 的是预判闪现吗？
자, 그리고 스킬 shot 봐야 돼요.
一个抬，对方 也交闪，但嘎啦这个位置还是被狗 拿到了一血。
어, 점멸 쓰면 잘 빠져나왔고 슌?
我这波这个 瑞 尔的Q 没太看懂，但不 重要，还是月 结果是好的，结果是好的。
그리고 이렇게 되면 루키가 커버를 왔는데 루키의 헛걸음이, 어, 루키가 약간 헛걸음하게 된 거죠? 징동 bottom dive 진짜 깔끔했습니다.
安妮这边如果给 视 野的话，看看小薇会不会出来哦。
스카우트 위치를 어느 정도 예상을 했죠?
但 Scout 也很警惕啊，打 的。来
그리고 bottom
小薇要来了，
看这波绕后了，Rookie 在卖，
자르반 출발입니다.
打一 套，安妮这边技 能都补
스카웃 피를 잘 갈아놨기 때문에
哎，要把自己卖
完了，但Rookie
오히려 루키 점멸
死了，闪 现
卖的很伤啊，
빠졌고 스카웃 앞으로 뛰죠?
Q
闪现，
이러면 킬교환.
死了。
那这样死了，Scout 也知 道走不了了，直接完成了跟 Rookie 的兑换，
자르반을 약간 어, 헛걸음하게 만들었습니다.
呃，这波感觉。
开大顶 线了。
좌우수가 궁을 쓰니까 더샤이도 어느 정도 예측.
这波线小徐 觉 得不开大可能有点危险，所以硬开大把线 顶进去，而且同时可以配合队友想找 机会过来越。
자, 메이코도 top을 뛰는데 메이코는 아직 오 레벨입니다.
梅口也到了，等下闪现，第一时 间瑞尔闪现起，梅口过来保，治疗给到保得住吗？
자, 그대로 더샤이 더샤이 그대로 쓰러지고요.
保不住，落地的台也空掉了，而且自己可能要被打出闪现。
메이코까지 메이코까지. 어우, 메이코까지 마무리를 다시 제트 다이브로 슌
没有这位置得走啊，感觉有点走不掉了。
惩戒起 手配合晕狗再拿一个人头，哎，但这个先锋打的进度没有想象中那 么快，被
제차 다이브 성공. JDG. 어, 예?
啊，
抢到啊！
没惩吗？
개큰데 이건?
我
他是打眼睛觉得不用惩了吗？这下被抢了吗？
这埃及有点意外 之 喜了，后续还想过来接吗？
그래서 기분 나쁜 JDG?
但落 在旁边，
스코어 점멸 빠지고요.
再被打个安妮闪，很伤啊！
大W 闪现，啊，
这波但
자, 그래도 갈라를
嘎啦被逮
嘎啦
Peyz가
了，
要闪现躲线了，要闪现躲线了，没问题。
Peyz가 와!
死了呀！
配子很 稳啊， 他这 个剑不先交，中路
Peyz 갈라 솔로 킬 이거 개크죠?
呃，安妮这波没闪的，鳄鱼直 接提
右侧的草丛里，
자, 오로라 옵니다.
前踢了，两边上单都踢了，
나가기가 부담스러워 보니까 그냥 커튼콜
完 美蟹，我走
哎，蹲
껐고요.
过来，安妮蹲到了一丝
到了。
메이커 터져요.
血，梅口直接被击 杀了。
이제 요?
但是反向的一发狙也击杀掉了对方的辅助，两边一换一辅助之后，小薇 一 Q 过来，没有第一时间能够 盖大的角度，那这 样往回拉 扯，维罗斯腐 败锁链，闪现闪得很 及时，Rookie 躲着这把腐败锁链，回身还在输出狗， 龙被打到了四点血，德
자, 그리고 웨이가 바루스가 점멸했기 때문에 바루스 볼라 했는데 바루스 보는 걸 실패를 했고요. 루키 무빙이 너무 좋긴 했죠? 그리고 Peyz가 드래곤을 좀 많이 맞았고
哎，这位置，
善来了，华彩定住，小薇一个大，直接把维罗斯 给做死了，而且德善没有人管他，I G 在拉扯之中打出了精彩的反手团，天崩地裂里。
드래곤에 맞은 Peyz를 바로 갈라가 저격을 하며 슛 마무리. 아이제이 인비터스 게이밍 우월한 사거리를 보여줍니다. 한타의 아이지. 자, 그래도 루키 죽었죠?
但是镜头 切回来，小徐叫上交 T P 的安妮， 终于在边线找到机会，把 Rookie 给击杀，人头最后是被安妮给 吃下来，这是 一个终结。
아, 이거는 죽었고 그나마 시간을 좀 더 벌고 있는 루키고, 하지만 결국 쓰러지면서 아타칸의 위치가 또 top에 있기 때문에 아타칸 충분히 가져갈 만한 징동입니다.
那这 样有没有机 会直接把厄塔汗收入囊？主要京东这波没有打得 很坚决啊，这个塔汗被拉掉了，京东 想 开团五打四过来，这三个人太灵活了，全是位 移，落地直接开门口保住一个三
와, 더샤이 봐라. 그래서 징동도 기분 나쁘니까 뚫겠다. 자, 그리고 라칸 커버. 와, 렐 지리게
哦，
开得很好，
들어갔죠?
四个，
吸了四个，嘎啦交出闪现，德善也交出闪现，安妮过来再晕住德善，这波京东开的非。
JDG 제이디 제제 JDG.
这波 没闪的，
자, 애니
哎，Scout 落单了，扣
哎，天崩地裂
웨이가
大吗？
盖到死了
스카웃죠?
扣大，Scout
呀！
스카웃 마무리 짓습니다.
给了这个 位置。
哇，Scout 迷路了，队友过去过来想救，但 I G 人 马上也到了，感觉这波京东 啊，这配子也一个人落单了。
웨이 노림수가 날카로웠죠? 그리고 더샤이 Peyz가 일단 자르반 자르반이 근데 핑퐁이 되고 있고요.
闪过来， 正 好看到一 个皇子，皇子一 Q 把他击飞，佩子被粘住了，Rookie 在他边上，佩子和光盾华彩，纳亚菲利把这个华彩挡了一下，完美邂逅开出来，佩子被电死了，侧面 还有一张完美邂逅
오히려 Peyz 쪽 웨이가 압박. Peyz. 자, 그리고 커튼콜 Peyz 쓰러지고요. 춘이 적진 한가운데 그 사이
哎呦，又是
再把位移
커튼콜이 또
一局。
给狙死，感觉这个团战每一波京东打的都很奇怪啊，小薇的 Q 再回到自己的战旗，还拉扯出了鳄 鱼的一个闪现，开伤的是临死
렐에게 들어갑니다. 자르반 미쳤는데요. 웨이. 와, 웨이 이거는 웨비션 이건 피오지 줘야겠는데?
中路又盖到了，知道你没闪的，
前把闪交了，死了佩子，嘎 啦已经接近暴走了。
자, Peyz까지 마무리. 경기 흐름 넘어왔죠?
这熟悉的配，想想接想 接
该打不了，真打不了。
어, 웨이의 슈퍼플레이도 나왔고요.
团，把你人 逼过来。
对，只能逼团抬抬到了，威克华彩定住，走得了吗？再一个 E Q 控制时间拉得很 满，威克也倒了， Scout 被虚弱被魅惑， Rookie 从侧面完全无视了狗，Scout 也倒了，兵败如山倒啊！
자, 메이코와 갈라. 스카웃 마무리. 커튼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狙再架出来，一枪又一枪，最后第四 枪，狗也倒了，剩下一只鳄鱼，鳄鱼很无奈，他 上一波把闪交了，他一个人冲到了五个人人群里，打了一波 A O E， 嘎啦拿到三杀，
와, 지리게 쏘네 커튼콜 진짜. 갈라 G A L A triple kill. 바론까지 갑니다 아이지.
哦，勋爷有话说，漏就秒， <laughs> 没办法。
被拿下。E Q 过来直接做大，又是没闪的，这样闪开开的不错，但伤害已经不在一个量级上了。
어, 잘 들어갔죠. 웨이.
纳亚菲利直接被秒掉，小薇交出闪现拉出防御塔，最后一下射程，鳄鱼过来，小薇直接 E Q 把他给挑飞了。
鳄鱼这位置有说法吗？给一剑。
鳄鱼左看看右看看，Scout 一个晕，但鳄鱼没有闪现过来，把嘎啦给 秒 了。
자, 스카웃. 오, 그래도 바로 좋은 플레이 보여주는 스카웃이고, Peyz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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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딜.
但 Rookie 还在，这波伤害I G 还 有一个Rookie 回身再一个奥数风暴在疯狂扩大，还有中亚 Rookie 中亚起起身之后，鳄鱼在他脸上，小徐说打得很尽力啊，梅口再过来想保一下， 最后Rookie R 还把配子给换掉
자, 루키 루키 Peyz. 와, Peyz가 이대로 쓰러지나요? 자, 그래도
中亚
了。
레넥톤이 왁왁.
能打，但这波最后小薇也走不掉了，小菊是完成了收。
오, 그래도 잘 막았어요 JDG. 세컨 원딜이지, 그치?
那这波I G 的呃，这波京东 双黑都没 闪哦，感觉小薇有点想盖了。
스플릿 세컨 원딜은 맞죠.
梅口直接原地魅惑，好在狗的爆火开爆火开出来了。
어우, 슌 대처 잘했죠?
小薇在侧面，他是有一个守护天使的。正面 Wink 也想找机会，哎，梅口 是半
哎，惹帅W。
와, 개세다.
血，但是第一时间被消 耗残了，一个滑踩，皇子E Q 被基友吸断，但没关系，他有两条命，所有技能给了皇子的第一条命。
아니, 갈라딜 왜 저래? 갈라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D 啊，天崩地裂。
再一个 E Q 直接做大，Scout 没闪现的，小薇选择了跟他换命，而且好像换不 到他，防御塔没有第一时间再输出小薇了， 小薇E Q 走了，嘎啦过来，好狠的地狱，第四枪直接爆死，佩子也要 倒了，那这样有没有机会一波呀？
자, 애니까지 마무리. 게임 끝내러 갑니다. 자, Peyz 마무리.
鳄鱼血手出发又 被踩，皇子过来E Q 插旗子，嘎啦，第二 局小逆风的情况下 翻盘成功了，我们 恭喜I G 维持在二零二五年对。
아이지 이 대 영 갈라 triple kill. 넥서스 파괴 아이지 티에스를 제외하고 모든 팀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제제.